포항시 북구 청하면 청진리 청진항 바다 바로 앞 주거 겸 상업용 단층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바다와 함께하는 삶 그리고 기회의 공간, 포항 청진항 바로 앞 바닷가와 맞닿은 대지 64평 단층주택 매물입니다. 이것은 과거 횟집으로 운영되었던 상업공간으로 현재는 주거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앞으로는 오션뷰, 옆으로는 펜션과 관광 인프라, 바다를 품은 매물로 귀촌과 창업을 동시에 고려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매매가는 2억 2천만 원입니다. 은퇴 후 여유로운 해안 생활을 원하시는 분, 소자본으로 바닷가 창업을 고민 중인 예비 사장님, 장기적 가치 상승을 고려한 투자 목적 매입 희망하시는 분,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파도 소리를 벗삼아 나만의 공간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 전화 주시면 바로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